안녕하세요. 강화용정부동산 손옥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왕의 첫사랑 길이라고 한옥마을로 건축 중인 곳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렇게 담장도 완벽하게 해 놓으시고요. 길도 교차로 가능한 길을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단지를 이렇게 큰 필지로 개발 행위를 해 놓으셨는데요. 지중으로 다 매설을 해 놔서 단지 자체가 깔끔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 한옥이 건축되고 있는 집도 보여드릴 건데요. 내 마음대로 여기다가 한옥마을에다가 집을 건축할 수는 없습니다. 한옥에 좀 관심이 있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토지는 다양하게 지금 잘라져서 있어요. 분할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따라서 가격은 약간의 차이가 있어야죠. 그렇죠? 좋은 자리 찾는데 똑같은 가격이라 나중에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고 하니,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곳은 지금 분양가가 얼마냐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125만원부터 155만원 정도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전화번호도 있고 하니까 한옥 안에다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지금은 건축이 되어 있거든요. 한번 내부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지금 한옥이 건축되어지고 있는 여기, 도편수님은 유명한 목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지를 구매하셔서 나는 내 가격에 맞는 한옥을 지어 주시라 하면 상세하게 상담도 해 드릴 거고요. 저희들이 지금 큰 평수 하나에다가 분양 사무실을 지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인테리어로 해달라고 하시면 그때는 분양가가 저희가 아직 짓지도 않는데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예산은 5억 5천에서 6억 정도로 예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렇게 옆에 보시면 지금 이분이 300평 토지에다가 지으신 거예요. 아침 일찍 오느라고 제가 이분들이 주말에만 오시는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한옥을요. 담도 아주 위에다가 기와를 예쁘게 씌울 겁니다. 이중으로 담도 해놨고요. 자, 내부는 개인 분이시기 때문에 나중에 저쪽 짓는 거 그 집 완성되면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깥에를 정원을 이렇게 예쁘게 갖고 놓으셨는데 이 집을 매매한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주택처럼 건축을 하셔서 여기에 강화 선원면에 내려오셔서 사실 분 제가 우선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자 나온 거고요. 옆에는 이렇게 찜질방을 만들고 계십니다. 뭐 보시죠. 부럽죠? 네, 많이 부럽습니다. 여기가 찜질방 내부고요. 바깥에 보시면 여기서 지금 민속촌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너무 고급스러운 민속촌 마을이죠. 자, 여기도 지금 찜질방 안에도 화장실 이렇게 설치할 목적인가 봅니다. 여기 저기도 있네요. 손 씻는데 싱크대도 놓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한 것은 이거를 지금 주택수가 있는 분들은 근생으로 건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조정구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 있는 분들에게는 그 주택을 팔 때 이 주택은 상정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생으로 지으시면 됩니다. 강화에도 공시지가가 3억이 넘어버리면 비규제 지역이라도 나중에 양도 신고하실 때 과세, 중과세 대상이 됩니다. 요새 어느 세무사님한테 갔더니 양도세 상당 금지 불가라고 앞에 써놨답니다. 그만큼 양도세에 대해서 문의가 쇄도하고 있어서 업무를 못 볼 정도로 양도세 세금이 자주 바뀌고 지금 현재 많이 주택값들이 오르니까 상담을 많이 하시나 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텃밭을 이렇게 뭐 한 사람이 이게 300평 토지에 이렇게 건축되어 있는 건데요. 300평 여러분 힘듭니다, 정말. 예, 여기 지금 고추 심어 놓으시고 여기 건축주분은 고구마도 심어 놓으시고 이렇게 했는데요. 자, 여기는 지목 임야입니다. 저 위에도 지금 보시면 저렇게 한옥을 건축을 하고 계시는데요. 저분도 예, 보셔요. 넓은 토지 위에 찜질방과 또 안채를 저렇게 짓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부럽죠. 이런 주택 하나 있으면 예, 사는 낙이 생기시겠죠.
토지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평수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여기 뽀치도 뽕나무도 심어 놓으셨어요. 근데 열매가 열렸어요. <laughs> 틀리니까 여러분들은 오셔서 한옥도 여기에 건축주분께서 가격이 다양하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한옥을 매매를 못 해본 중개사로서 요번에는 한번 정말 도전을 해보고 싶다. 저희 아시는 분이 여기를 소개를 해서 제가 현장을 나와서 말씀드리는데요. 여기는 철종 외가 근처에 있습니다. 단지로는 크게 30가구 이상이 들어올 예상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직까지도 임야 개발이 인허가 개발 행위가 아직 덜 되어서 지금 이렇게 임야를 개발 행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들어오는 길을 도로라고 했는데 아직까진 이 집들이 준공이 나야만이 지목이 도로 바뀝니다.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지목이 임야고요. 도로 지분은 10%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수관이나 이런 거는 다 맨홀을 다 묻어놨고요. 지금 이렇게 사방을 둘러보셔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집을 앉힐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 한옥이 딱 남향으로 앉혀진 한옥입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한옥은 싫고 토지 이 밑으로 사셔서 지붕을 한옥 비슷하게 올려서서 이 단지와 잘 어울리는 집을 건축하시면 됩니다. 요 지금 현재 제가 타령하고 있는 토지는 150만 원인데요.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20만 원짜리도 125만 원짜리도 이렇게 매매가 가끔씩은 되어 있어서 제가 상담은 오시면 제가 충분히 해드리겠습니다. 냉정리의 인프라가 어떻게 되냐, 지금 보시면 저 먼 위에도 산 위에도 건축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강화읍에서부터는 강화군청 기점으로 4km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길도 괜찮고요. 네, 오늘 하늘이 너무 맑고 이 단지에 멀리 축사는 있습니다. 여러분, 축사 있는 거는 1km, 지금도 보시면 제가 축사를 여기서 비치고 있는데요. 멀리 보입니다. 시골의 전형적인 풍경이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쭉 이렇게 둘러보시면 산이 닭이 알을 품고 있듯이 쑥 둘러싸 있어서 풍수지리적으로는 최고의 토지입니다.
골도 아니고요. 여기에다가 복토를 하는 것도 아니고 철토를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다는 얘기죠. 건축을 해 놓으셔도. 그리고 처음 이렇게 다른 분들이 건축을 하고 있으니 저 모습들도 보시고 도편수님과 상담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을 적정한 가격대에 맞춰서 건축도 해주시고 할 겁니다. 자, 그냥 지금들 보시면 보강토로 그냥 하지만 이 집이 보강토에서는 어울리지가 않겠죠. 이렇게 우수관로도 자 마무리 해놨고요. 지금 집에서도 보시면 이 구멍으로 물도 새어나오게 문제 없도록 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 골목도 한번 지나가 볼게요. 이 집에 올라가실 때는 이렇게 올라가셔야 되는데 이 골목을 한번 이렇게 완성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 보셔요. 내가 지금 전주 한옥마을에 와 있는 그런 기분도 느끼실 거고, 옛날 외할머니 때에 잘 사는 조선시대에 <laughs> 네, 조선시대에 와 있는 기분도 느끼겠지만 조선시대보다는 더 잘 지었겠죠. 자, 지금 건축하는 소리가 요란하게 단지를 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생으로 지으시고 주택세도 포함되지 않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중과세에 문제도 없는 주택 왕의 첫사랑길 선원면에 소개 오늘 토지해 드렸습니다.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 주말에도 보고 싶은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용정부동산에서 전해드린 토지, 단지 있는 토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